자, 오늘의 요리 재료 먼저 보시죠. 여러분, 김밥 좋아하세요? 오늘은 한 번도 맛본 적 없는 김밥을 만들려고 합니다. 먼저 양파 한 개를 깍둑썰기로 썰어주세요. 그리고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양파를 넣어 볶아줍니다. 다음으로 준비한 절반의 방울토마토를 썰어주도록 할 건데요. 방울토마토를 반으로 썰어주세요. 그리고 프라이팬에 넣고 양파와 같이 볶아줍니다. 마늘도 썰어서 넣고 함께 볶아주세요. 다음으로 파프리카를 다른 야채들과 동일하게 썰어서 프라이팬에 함께 볶아줍니다. 지금 이건 김밥을 찍어 먹을 건강식 소스를 만드는 것인데요. 다 준비된 후에 믹서기에 갈 예정이기 때문에 적당한 크기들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다른 프라이팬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곳에 돼지고기 다짐육을 넣고 볶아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소스 만드는 프라이팬에 채소들이 갈색빛을 띠며 적당히 잘 익었다면 물 한 컵을 넣고 끓여줍니다. 그리고 15ml 스푼으로 고추장 한번 넣어줍니다. 이제 계속 끓여주세요. 다시 돼지고기 다짐육을 잘 볶아주도록 할 건데요. 고기가 잘 익을 수 있도록 골고루 펴서 볶아줍니다. 이제 한쪽에서 야채를 준비하도록 할게요. 양파 한 개 준비해 주시고 반으로 썬 후에 다져줍니다. 잘 다져진 양파를 익은 다진 고기가 있는 프라이팬에 넣고 볶아주세요. 다음으로 절반 남은 방울토마토를 잘 다져주세요. 다져진 방울토마토를 역시나 프라이팬에 넣고 함께 볶아주시면 됩니다. 잘 볶아졌다면 이제 재료들이 타지 않도록 물 작은 컵을 넣어주시고 볶아주세요. 그리고 여기에도 15ml 스푼으로 고추장 한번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잘 볶아주면 됩니다. 남은 파프리카는 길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김밥 안에 들어갈 재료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소스와 김밥 안에 들어갈 재료가 완성되었는데요. 이제 간을 맞추도록 할게요. 계속 끓여주고 있는 소스 재료가 담긴 프라이팬에 후추를 넣어주시고 2.5ml 스푼으로 소금 2스푼, 설탕 2스푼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믹서기에 잘 끓여진 재료를 다 넣어주세요. 이제 믹서기를 작동하면 김밥을 찍어 먹을 소스 완성입니다.
김밥 재료로 들어갈 다진 돼지고기 볶음도 간을 하도록 할게요. 2.5ml 스푼으로 소금 2스푼, 설탕 2스푼 넣어줍니다. 그리고 후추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잘 섞어주면 끝입니다. 이제 계란 2개를 그릇에 풀어서 준비해 두도록 할게요. 김밥을 싸기 위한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김밥김 위에 밥을 올려주세요. 밥이 골고루 잘 펴졌다면 김밥 재료로 준비한 다진 돼지고기 볶음을 잘 펴진 밥 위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모짜렐라 치즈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김밥 재료로 넣기 위해 길게 썰어 놓은 파프리카를 넣어주세요. 김밥 재료가 밥 위에 모두 잘 올라갔다면 이제 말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료를 많이 넣으면 옆구리가 터질 수 있으니 적당히 넣어주세요. 좋아요. 예쁘게 잘 만 김밥이 완성되었죠? 김밥 겉면에 푼 계란을 발라줍니다. 모든 면에 골고루 잘 발라주어서 빵가루가 잘 붙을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이제 준비된 빵가루 위에 김밥을 올려줍니다. 빵가루가 잘 붙도록 김밥을 빵가루 위에 잘 굴려주시고 김이 빵가루에 잘 가려지도록 해줍니다. 이제 빵가루가 잘 묻은 김밥을 튀기도록 할 건데요. 온도가 올라온 식용유에 김밥을 넣어줍니다. 식용유 온도가 높아서 빵가루가 금방 잘 튀겨지기 때문에 넣고 5초 정도 쉬신 다음에 계속 뒤집어줍니다. 어때요? 잘 튀겨진 김밥의 색깔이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이제 잘 튀겨진 김밥을 꺼내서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접시에 이렇게 담아주면 어때요? 잘 튀겨진 김밥이 정말 맛있어 보이죠? 이렇게 튀긴 돼지고기 김밥이 완성되었습니다. 아까 준비한 소스도 소스 접시에 담아서 가져올게요. 김밥을 소스에 찍어서 맛을 보겠습니다. 튀겨진 김밥 겉면의 식감과 안의 재료들이 조화를 이루며 환상적인 맛이 납니다. 여러분, 이것도 꼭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신세계를 경험하실 겁니다. 다음 시간에도 새롭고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
맛있어요.
께리꼬!